아,
오 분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케이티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무단 소액결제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가입자 식별 정보의 유출 정황이 확인된 피해자만 오천오백여 명에 이릅니다. 에스케이티 해킹 사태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발생한 사건이어서 더욱 충격적입니다. 특히 이번 사태의 경우 케이티 측의 초동 대응이 문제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케이티는 지난 팔 일 소액결제 피해 발생 경로가 불법 기지국임을 이미 확인했지만 다음 날인 구 일 오후 본 의원실 보고에서는 해당 사안을 고의적으로 누락했습니다. 케이티는 당시 피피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조사 결과 확실한 이상 정황이 파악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했는데 곧바로 당일 정리, 저녁 불법 기지국이 원인이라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국민을 대표해서 실태 파악과 문제 해결에 책임을 지고 진상을 확인하려는 국회에는 허위로 보고해 놓고 아주 중요한 사실들은 기사를 통해서야 공개하는 이 행태가 합당한 일입니까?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는 케이티가 고객 피해를 국민들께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순간의 위기 모면에만 급급하다는 증거입니다. 에스케이티 사태의 교훈을 잊었거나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이 모르는 사이 실질적 재산 피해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회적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신속 정확한 조사로 진상을 규명하고 사태 수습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 케이티의 귀책이 명확하게 밝혀진다면 케이티에 상응하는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에스케이티 해킹 사태와 이번 케이티 무단 소액결제 피해를 계기로 거대 이동통신 삼 사 중심의 기간통신 인프라를 전면적으로 개혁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그리고 통신 안보 문제에 대한 재점검과 정책 패러다임 전환에 나서야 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많습니다. 존경하는 최민희 위원장님께 케이티를 상대로 한 청문회 조속한 실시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